자, 문제에서 기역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기역 보시면 사 플러스 루트 삼이랑 육이랑 비교를 하는 건데 육을 한번 빼볼게요. 그러면 루트 삼, 그 다음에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이죠. 그러면 여기서 사라, 이라고 하는 거는 루트 사랑 똑같아요. 그러면 작은 거에서 큰 거를 뺐기 때문에 영보다 작다고 할 수가 있죠. 자, 따라서 이 부등호 그대로 써줘야 되니까 사 플러스 루트 삼이 육보다 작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기역은 틀렸다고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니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마이너스 오에서 마삼, 마 루트 오를 빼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삼 플러스 루트 오죠. 그러면 간단하게 하면 마이 플러스 루트 오예요. 이 말은 루트 오, 마이너스 이 대신에 루트 사랑 똑같은 거죠. 큰 거에서 작은 수를 뺐기 때문에 영보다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따라서 마이너스 오랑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루트 오 중에 마오가 더 크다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니은은 맞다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디귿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좌변에서 우변을 빼려 봤더니 마이너스 루트 칠이 양변에 있기 때문에 똑같이 한번 빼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삼이랑 마이너스 루트 오랑 비교를 하는 건데요. 원래 루트 삼이랑 루트 오 중에 루트 오가 더 크다고 할 수가 있죠. 자, 근데 양변에 마이너스가 붙었기 때문, 붙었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따라서 마이너스 루트 칠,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 마이너스 루트 칠, 마이너스 루트 오보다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디귿은 맞다고 할 수가 있죠. 자, 따라서 정답은 삼 번인데 리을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리을 보시면 양변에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 있죠. 그러면 이 루트 육과 오만 비교하면 되는 거예요. 자, 얘는 루트로 들어가면 이는 제곱 안으로, 제곱근 안으로 들어가면 사, 제곱으로 들어가죠. 그러면 이, 이, 사, 사, 육에 이십사고요. 오라고 하는 거는 루트 이십오랑 똑같아요. 그러면 오가 더 크다고 할 수가 있죠. 자, 따라서 이 루트 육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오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중에 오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 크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리을은 틀린 답이라고 할 수가 있죠. 따라서 정답은 삼 번이에요.